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가 보컬 수업을 잠시 쉬는 사이에 계약이 돼 있었던 연습실을 뺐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좋은 곳으로 연습실을 잡으려고 친구랑 연습실을 보러 가기로 했어요. 보통 서울의 연습실 시세가 얼마나 되는지 좀 알려드리는 영상을 찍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급하게 카메라를 틀었고요. 일단은 연습실을 보러 간다고 전날에 미리 다 연락을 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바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친구 목소리도 들어가고 그래서 더빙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연습실에 도착을 해서 내려가고 있는 중이고요. 이날 총 5개 정도의 연습실을 돌아다녔는데 모두 지하방이에요. 물론 지상 연습실도 많지만 20만 원대로 본다면 무조건 지하 연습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보통 대부분의 연습실이 이렇게 따로 휴식 공간과 정수기, 전자레인지 등이 있고요. 이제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외부 시설은 꽤 깨끗했거든요. 근데 방 안에 방음재에 좀 거뭇거뭇하게 있는 것들이 좀 그렇더라고요. 보통은 개별 에어컨이 방마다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공용이었어요. 근데 냉방은 꽤 잘 되는 편이었고요. 옆방도 비어있다고 해서 같이 봤는데 좀 비슷비슷했습니다. 여기는 코로나 때문에 20만 원으로 특가 적용을 해주신다고 하셨었는데 친구랑 쉐어하면서 쓴다고 하니까 25만 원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다음 연습실을 보러 왔는데요. 여기는 제가 정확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23만 원인가 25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전자레인지도 있고 위에 사진도 이렇게 걸려있네요. 여기는 방에 들어가면서 조금 흠칫했던 게 일단 바닥이 그냥 장판으로 돼 있더라고요. 두 번째로는 에어컨에 <laughs> 정수기 통이 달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흠칫했습니다. 배수를 저희가 따로 해줘야 되는 시스템인가 봐요. 천장을 보니까 행거 같은 것도 있고요. 근데 연습실을 써본 분들이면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바닥이 좀 붙어있는 그냥 방처럼 돼 있는 방은 그렇게 방음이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곳은 사실 들어올 때부터 위생적인 느낌이 그렇게 썩 마음에 드는 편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연습실인데요. 여기는 특이하게 복층 구조로 되어 있는 연습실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화장실을 찾으러 가고 있는 모습이고, 여기는 휴게 공간이 따로 없고 주방이 따로 있었어요. 보시면 싱크대도 있고 세탁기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요. 이쪽에 샤워실도 따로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위생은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죠. 근데 이렇게 방에 들어와 보니까 복층 구조로 되어 있는 게 굉장히 신박하더라고요. 숙식하면서 지낼 분들은 꽤 쓸만한 연습실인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천장도 높고 옆에 넓은 방도 있다고 해서 보러 왔습니다. 확실히 넓죠? 좁은 방은 월세가 19만 원이고 넓은 방은 월세 23만 원이었습니다. 여기는 보증금도 10만 원이 따로 있더라고요. 근데 방음재도 그렇고 여기 밖에 보시면 방이 너무 붙어 있다 보니까 방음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자, 네 번째 연습실에 도착을 했는데요. 여기는 사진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시설이 잘 돼 있는 느낌을 받았는데 내려가는 계단에서부터 좀 다르다는 느낌이 있죠. 개별 사물함도 있고요. 보시면 방 문도 방음 문으로 이렇게 설치가 돼 있더라고요. 복도도 깔끔하고 제습기 같은 것도 한 두세 개 정도 있어서 그것 때문인지 전혀 습한 느낌도 없고 지하 냄새도 하나도 안 났어요. 좀 아쉬웠던 게 여기는 화장실은 따로 없었고 개별 샤워실만 있었어요. 화장실은 상가 화장실을 같이 써야 된다고 해서 그게 좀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방에 들어왔는데 저희가 보는 방이 이 건물에서 가장 작은 방이었어요. 그래서 촬영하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너무 어수선하게 찍힌 점 죄송합니다. 근데 보시면 방음벽도 너무 잘 돼 있고 실제로 방음도 정말 좋았어요. 내부도 깔끔하죠? 사실 이 건물의 방들이 가격이 꽤 센 편이었어요. 근데 저희가 보고 있는 이 방이 이 건물에서 하나 있는 가장 작은 방이었기 때문에 월세가 25만 원이었어요. 근데 중간 방은 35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보증금이 있는데 한 달 월세를 보증금으로 내야 된다고 합니다. 사실 저희가 연습실을 옮기는 이유는 화장실 때문이었는데 저기도 상가 화장실이 그렇게 깨끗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합정까지 넘어와서 25만 원짜리 방을 보러 왔습니다. 합정으로 넘어오니까 이제 거의 가격이 30만 원부터 시작이 되더라고요. 그나마 몇 없는 25만 원짜리 방이었는데 비슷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휴게 시설도 있긴 했는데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전체적인 방의 모습이 전에 쓰던 연습실이랑 좀 비슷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다시 돌아와서 이 연습실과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연습실을 구하는 방법을 좀 궁금해 하실 분들이 있을 텐데요. 저희는 뮬이라는 음악 사이트에서 매물을 보는 편이에요. 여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합주실, 연습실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여기 들어가서 버튼을 개인 연습실로 바꿔줍니다. 검색어에 자신이 원하는 지역을 검색하면 매물이 쫙 나옵니다. 게시물에 있는 번호를 통해서 연락을 하시면 됩니다.